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재영 기자의 3분 완성 시사상식 시간입니다. 저는 SBS 최재영 기자입니다. 네, 오늘의 시사 단어는요, 어제에 이어서 양대지침입니다. 양대지침 두 번째 시간이네요. 네, 잠시 어제 했던 이야기 정리하고 오늘 이야기하겠습니다. 일단 정부가 이번에 폐기한 양대지침은 성과가 낮은 사람을 쉽게 해고할 수 있게 하고, 사회 통념상 합리적인 기준이라면 회사가 노조와 합의 없이도 임금이나 근로시간 같은 취업 규칙을 변경할 수 있게 한 지침이었죠. 어제는 이 지침이 그러니까 노동자의 안정적인 노동권을 침해한다. 말이 좀 어려운데 한마디로 노동자들을 마음대로 자를 수 있게 하고 노조 합의 없이 회사가 마음대로 할 수 있게 하는 지침이라며 이제 폐기를 찬성하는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이런 노동권 침해도 있지만 이 지침 자체에 저성과의 기준, 아니면 사회 통념상 합리적 기준, 이런 기준들이 되게 모호해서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도 함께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양대 지침이 이런 관점처럼 그렇게 나쁘기만 한 거였을까요? 아니라는 관점도 있습니다. 이 관점은 우리나라 노동시장이 너무 경색돼 있다는 데 핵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혁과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죠. 노동시장 경색 말이 좀 어려운데 이렇게 노동시장이 경색돼 있다는 거는요, 쉽게 말하면 현재 우리나라는 해고가 너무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철밥통이 생기는 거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시간만 지나면 매년 월급이 오르니까 그냥 버티고 있는 그런 노동자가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이런 노동자가 얼마나 될까 싶기도 하실 겁니다. 하지만 공기업을 중심으로 이런 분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긴 하죠. 그리고 스위스 은행에서 139개국의 노동 유연성을 조사했는데요. 우리나라가 83위였습니다. 1위가 스위스였고 싱가포르, 홍콩, 미국, 영국 순이었습니다. 이 조사 결과만 봐도 우리나라가 전반적으로 해고가 어려운 나라의 범위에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고가 어려우면 노동의 안정성이 보장돼서 노동 천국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임금 비용이 갈수록 높아지니까요. 비정규직 간접 고용만 늘어납니다. 그리고 퇴직자가 없다 보니까 청년들에게 취업 기회가 상대적으로 줄어듭니다. 결국 지금의 정규직, 그것도 노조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일정 규모 이상의 회사에서 일하는 노동자들만 어려운 해고에 유리한 거죠. 그래서 노동개혁을 위해서는 양대 지침이 필요하다, 이런 관점도 있었습니다. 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 이틀 동안 양대 지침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근데 양대 지침은 참 이런 관점은 정답은 없는 거고요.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